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김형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아, 만나서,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어, 얼굴 그 약간 볼륨이 없는 것 같아서 풀페이스 지방 이식에 대해서 궁금해서 원장님을 찾아뵙게 됐는데 혹시 질문 몇 가지 대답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예. 네. 아, 당연하죠.
네, 감사합니다.
네. 편하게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환자가 원하는 양만큼 지방 이식이 가능할까요?
어, 환자가 원하시는 양만큼 지방이식이 가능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얼굴이 받아들일 수 있는 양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거든요.
음, 네네네.
사실 얼굴에다가 지방이식을 많이 넣을 수 있다고들 생각을 하시지만은 실질적으로 넣어봤을 때, 네, 육십, 오십 씨씨, 육십 씨씨 정도 넣게 되면은 거의 풀 페이스를 다 하더라도 굉장히 많이 빵빵해 보이는 느낌이 들거든요.
음.
오십, 육십 씨씨면요, 그렇게 많은 양이 아니에요. 유산균 드링크 있잖아요. 어려서부터 먹는 요 작은 그거 안에도 그거 하나가 얼굴에 다 넣을 수 없는 양이에요. 그만큼 네, 육십 씨씨, 칠십 씨씨 정도면 더 이상은 넣을 수 없는 상태이신 거죠.
아, 음,
네, 그래서 뭐 원하는 양만큼은 넣을 수는 없습니다. 네.
음. 지방 이식을 하게 되면은 강남의 많은 이쁜 언니들처럼 뭐 그렇게 될 수도 있나요?
아, 이렇게 막 이러신 분들이요, 바닥 뭐 약간 부담스럽게 보이시는 분들, 아, 그렇게 되기 힘드세요.
네, 네. 네, 네. 아,
그렇게 되시려면은 제가 봤을 때 좀 많이 거하게 좀 거하다 하신 분들은 적어도 두세 번, 세네 번 이상의 지방이식을 하셨던 분들이고, 근데 왜 그분들이 그렇게 지방이식을 많이 하셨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한 가지 이유가 있어요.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에 과거에 지방이식을 해서 예뻐졌다는 그 이미지가 머릿속에 딱 박히게 되면요, 지방이 붓기가 빠지고 시간이 돼서 생착이 된 거를 부-, 지방이 흡수됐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거든요. 그럼 결과는 어떻게 되는 거죠? 또 맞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 병원 같은 경우도 예를 들면은 병원에 일 차 지방 이식을 하러 오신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원장님 무조건 자연스럽게요. 티 안 나게요. 저는 이렇게 되기 싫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근데 이 차 지방 이식을 하러 오시는 날 뭐라 얘기하시면은 다 흡수됐어요. 이번에는 무조건 빵빵하게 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상당수시거든요.
음,
근데 제가 이제 전후 사진을 비교해보죠. 과연 지방이 다 흡수되었는가? 일 차 지방이식 후에. 보통은 이제 이 차 지방이식 하는 시기는 삼 개월에서 수술 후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을 잡고 있는데, 그 시기에 오시는 분들한테 제가 전 사진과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아, 달라졌네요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 지금서부터는 지방이 더 빠지지 않습니까? 네. 보통 삼 개월 경과를 보고 이제 이 차 지방 하시기 전에 찍었던 사진에서 보이는 지금 얼굴은 네, 더 이상 지방이 빠지지 않는 얼굴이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 차 지방 이식 할 때는 네, 이렇게 넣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네, 사실상 산, 전 사진을 또 비교해보고 하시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일 차 때처럼 해주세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래서 지방이식은 보통 두 번 정도 일 차, 이 차를 통해서 끝나고요.
음, 네,
이 차를 더 많은 볼륨을 채우기 위해서의 목적도 있지만은 이 차는 얼굴에 조금 더 밸런스를 맞춰드리고 뭐 비대칭이라든지 조금 들어가, 저, 적게 들어간 부분을 좀 보완한다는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일 차 지방의 양이 한 백 정도 들어갔다 치면은 이 차 지방에는 영, 칠십 퍼센트 정도 네, 채워 넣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아,
그래야지 보기에도 자연스럽고 수술한 티도 안 나요.
네,
아까 첫 질문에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그 소위 말하는 그 강남 언니, 이쁜 강남 언니처럼 보이시려면은 굉장히 많은 네, 그 이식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음, 이 차 지방 이식을 할 때 냉동된 지방을 사용하지 않으시는 이유가 있나요?
네네. 아, 저는 왜 그러냐면요. 사실 예전엔 많이 사용했어요. 그리고 또 워낙 지금도 사실 냉동 지방을 사용하는 경우도 간혹 있거든요. 너무 마르셔서 지방을 도저히 두 번은 못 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도저히 두 번 이상 빼기가 좀 어려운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네, 보관해두고 있어요.
네.
네, 철저하게 위생적으로 네, 소독해서 다 보관을 하고 있는데, 저희 이제 지방을 보관하는 시기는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삼에서 육 개월 정도 되면 전부 다 폐기해 버리거든요. 그래서 그 사이에 꼭 맞으셔야 되고요.
아,
그 일단은 제가 생, 그러니까 생지방, 그냥 바로 지방을 빼서 다시 사용하는 이유는 그냥 기우죠. 걱정이 많아요, 사람이 제가.
음,
그래갖고 그냥 새로 뽑아서 <laughs> 쓰는 게 제가 몸이 좀 힘들더라도 그렇게 하는 게 제 마음에 편하고요. 교과서적으로나 이렇게 뭐 학회에서 이렇게 뭐 선생님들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은 이 차 지방 이식의 생착률이 결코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냉동 지방의 생착률이 결코 떨어지거나 그렇진 않거든요. 이게 이제 지방을 넣으면 또 잘 생착되는 경우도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네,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대신에 이 차 지방 이식할 때는 조금 더 저희가, 그러니까 냉동 지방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조금 더 그 보관된 지방에 대해서 좀 더 위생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철저하게 신경을 쓰고 있어요. 네.
음. 보통 여성분들은 지방 흡입을 할 때, 아, 지방, 네, 이식을 할 때 배랑 허벅지에서 추출하신다고 들었는데 혹시 뭐 다른 팔뚝 같은 지, 부위에서도 지방 채취가 가능할까요?
이식을 할 때. 예, 예. 예, 예. 아, 예, 제가 그런 경우도 가끔 있는데요. 일단 그렇게 하는 경우는 뭐 허벅지에 지방을 한번 흡입하셨거나 복부에 지방을 흡입하셨는데 진짜 너무 뺄 데가 거의 없어요. 뭐 이런 경우에 그러면 뭐 어쩔 수가 없잖아요.
아,
그런 팔뚝 같은 데 뽑는데 어, 거의 하는 경우는 없어요.
그렇죠.
근데 팔뚝에서 뽑으면은 뭐 워낙 얼굴에 소량 부분 채워야 된다는 부분 있잖아요.
음, 네.
뭐 귀족을 채운다든지 특정 부분 턱끝만 채운다든지 아니면 뭐 풀 페이스는 절대 안 되세요. 풀 페이스는 절대로 안 되고 특정 부분에서만 조금 채우는 경우, 아니면 이제 또 그런 분들 있으시잖아요.
음.
그 모델분들 다리에 이렇게 조금이라도 변형이 싫으시고, 혹은 뭐 뽑은 자리에 이렇게 인터넷에서 보면은 뽑은 자리에 이렇게 까맣게 점처럼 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저희 병원은 거의 그런 일은 없어요. 워낙 적게 절개를 넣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 걱정되셔갖고 뭐 모델을 하시는데 다리가 보이는데 지방 흡입한 그 흔적이 보이기 싫다 이러신 분들은 부득이하게 그렇게 뽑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네네. 음. 아, 네.
네.
지방을 채취한 부위에 혹시 지방 흡입의 효과가 있을 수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네. <laughs> 그 정도는 안 되세요. 왜냐면 양이 다르거든요. 흡입을 할 때 이제 뭐 살을 빼는 목적으로 팔다리나 이런데 뭐 복부나 이런데 흡입을 할 때는요, 정말 막 그 굵은 관을 사용해서 높은 압력을, 음압을 사용해서 기계로 뽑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꺼번에 정말 굉장히 많은 양이 뽑히게 되는 거죠. 뭐 많이 뽑으시는 원장님들 보면은 허벅지 뭐 한쪽에서 일 리터씩 뽑고 하시거든요. 네, 일 리터 정도 뭐 뽑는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도를 빼야지 이제 모양이 바뀌는 거지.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많이 빼봤자 유산균 음료수 한 캔, 한 개를 빼기가 어렵다고요. 그 정도 양이니까 실제로는 변형은 거의 없죠. 약간은 들어가 보여요, 특정 부위. 근데 그거는 조금 감수하셔야 돼요. 어, 뭐 당연히 얼굴로 이식되는데 뭐 다리가 아주 매끈하거나 뭐 복부가 아주 매끈하게 빠질 수는 없거든요.
아,
그러니까 약간은 들어가긴 하지만은 뭐, 뭐 움푹 패이거나 아주 보기 싫을 정도는 아니니까, 네, 그런 거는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지방 생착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전 생착률 높이는 방법은 그닥 그렇게 별로 없다고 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뭐 저희 교과서적으로도 말씀 나오는 거는 흡연이 뭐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다, 아니면 뭐 기저질환, 뭐 당뇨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좀 덜 앉힌다, 뭐 이런 것들이 얘기가 있었는데, 흡연은 솔직히 네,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요.
아, 네. 음.
적어도 일주일 이상은 금연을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어, 술 얘기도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뭐 아니 수술하시고 뭐 당일날 술 드실 만큼 그렇게 급할 거는 없다고 저는 보고 있고, 그래서 술은 적어도 뭐 한 일주일 정도, 왜냐면 술을 또 드시면 붓기가 조금 늦게 빠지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금주 금연 하시는 게 지방의 생착률, 생착률이라기보다는 뭐 잘 회복되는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지방 이식한 부위가 약간 불편하게 느껴지는 경우는 언제 없어질 수 있을까요?
자, 얼굴부터 불편한 느낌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얼굴은 피공여부잖아요.
네.
얼굴에서 지방이 이제 뽑혀서 얼굴에다가 들어갔으니까 얼굴 지방을 받은 곳이 되겠죠.
네네.
받은 곳이니까 당연히 이제 뭔가가 주입이 된 느낌이 나죠. 그럼 결국 주입이 됐다는 거는 지방으로 인해서 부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 부은 느낌의 불편함은요, 삼 주 정도 지속되세요.
아,
그리고 특히 귀족 부분에 이렇게 맞고 나면은 특히 코가 조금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서 약간 퍼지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그것도 삼 주 정도 지나면은 많이 완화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음.
대부분 이제 뭐 하시는 말씀들이 삼 주째 되면 이제 붓기가 많이 빠지거든요.
네.
제가 수술을 받으시는 분들한테 이제 붓기가 어느 정도 빠진지 사진으로 보여드릴 때도 있는데 삼 주 정도 지나면 환자분들이 이 붓기가 안 빠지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네. 그래서 삼 주 정도 불편하신 느낌은 얼굴에는 있을 겁니다.
음.
그리고 이제 공여부, 이제 허벅지나 뭐 복부가 되겠죠.
네.
특히 허벅지 같은 경우에는요, 풀 페이스를 하더라도 허벅지 통증을 제일 많이 호소를 하세요, 사실은. 근데 굉장히 많이 아프다고는 안 하시고요.
네.
막 다리 전체 흡입한 것만큼 통증은 아니더라도 한쪽 부분이 이제 운동하고 났을 때 이렇게 당기는 느낌이라든지 약간 그런 불편한 느낌들이 있다고들 말씀을 하세요.
아.
그거는 금방 사라지는 분들도 있고요. 좀 오래 지속되는 분들도 있는데 크게 뭐 운동할 때나 이런 건 뭐 무리는 안 되시고요. 저는 운동은 보통 가벼운 운동은 허벅지 뭐 이렇게 지방을 뽑으셨어도 뭐 유산소, 가벼운 유산소는 일주일부터 하셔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좀 격렬한 운동은 삼 주 이후로 말-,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몸이 보통은 자기가 알아요. 내가 운동을 언제쯤 해도 될지, 어, 언제쯤이면 아, 이게 안 아프니까 뭐 해도 될지. 근데 약간의 통증은 되게 오래 지속되는 분들도 있다는 거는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코에 필러 대신 지방 이식이 가능할까요?
아, 가능합니다. 뭐 지방 이식뿐만 아니라 제가 이제 좀 설명드릴게요. 이게 필러도 굉장히 좋고 뭐 수술해서 보형물 넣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한데, 간혹 이제 코에다가도 지방 이식 가능하냐 이 질문 많이 하시는데요. 제가 그림으로 한번 어떤 케이스가 좋은 케이스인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코가 이제 모양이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코의 모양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여기가 어 이제 여기 코 끝 요 부분 되고 이제 비주, 코첨, 비첨 이렇게 되고 콧등 뭐 이렇게 되잖아요.
네.
어떤 분들이요, 코 모양이 이런 분들이 있어요. 코는 굉장히 낮은데 끝에만 이렇게 끝, 네, 그리고 네, 그리고 뼈도 비교적 높기도 한데 유독 이렇게 생긴 분들이 있거든요.
아. 네.
그러면은 코끝을 성형하기엔 너무 아까운 거야. 이거, 이걸 태우자. 근데 필러를 또 넣자니 필러는 또 약간 좀 흐물흐물 하거든요. 그리고 또 피부가 또 얇은 경우에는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하자니 좀 너무 티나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 어차피 지방 노란 색깔이잖아요.
음. 네.
네모코고. 그래서 지방을 요렇게 까는 경우가 있어요. 요렇게 이식을 해주는 경우가.
아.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좀 좋아요. 자, 조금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이런 경우. 이런 경우에 지방 이식을 요렇게 넣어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요런 경우에는 매우 효과적이기도 해요.
음.
그래서 지방 뭐 생각도 못 하셨다가 보통 이제 지방 이식을 이제 얼굴에 하러 오시는 분들한테 제가 권해드려서 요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 예전에 보형물을 제거하셨던데 다시는 보형물 넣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코 성형 끝까지 하셨는데 이 부분도 이제 뭐 비중격 연장술 하시고 뭐 코 성형 다 했는데 뭐 어떤 이유에서인지 염증이 났다든지 해갖고 코끝은 그냥 냅두시고 보형물 뺀 경우 있거든요.
네.
그런 경우에도 자가지방이식 하는 경우가 있어요. 다시 보형물 싫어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아. 네.
네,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필러 되게 싫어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음.
어, 네, 요렇게 채우는 경우도 있어요. 괜찮아요. 그리고 요런 경우도 한 두 번 정도 하게 되면 모양도 아주 이쁘고요. 저 해서 뭐 다들 만족하셨던 네, 경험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저는 코도 지방이식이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네.
지방 이식 후에 음주나 흡연은 언제 가능할까요?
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은데 흡연은 일주일 정도 안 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붓기 때문에 조금 걱정되시면은 음주는 보통 한 삼 주 정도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네.
음.
부득이하게 뭐 어떻게 하실, 뭐 수술하시고 뭐 누구 뭐 결혼식에다 또 가갖고 동창회다 가갖고 한 잔 안 할 수 없으면 그냥 가볍게 조금 한두, 그러니까 뭐 저희 의학적으로도 통계가 있잖아요. 하루 한 잔 정도의 와인은 네, 심혈관계 질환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 그, 그 뜻이 뭐냐면은 이제 혈관을 확장시키고 네, 뭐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거니까 뭐 수술하시고 나서 한 몇 주 뒤에 한 일, 이 주 정도, 일 주 정도 있다가 만약 꼭 술을 드실 시간이 있, 뭐 그런 경우시라면은 소주 한 잔, 네, 정도 드시고, 네, 아니면은 와인 반 잔 정도 드시는 건 크게 지장이 없을 거라고.
음. 아.
네.
풀페이스지방이식 후에 피부과 시술 같은 거는 언제 가능할까요?
레이저 시술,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이거 잘 알아두셔야 되는 게요. 뭐 혈관 레이저나 아니면은 뭐 기미 같은 치료나 이런 뭐 점 빼고 이러시는 거는요. 보통 한 일, 이 주 정도 있다 하셔도 지장 없어요.
음,
그거는 전혀 지장 없으신데 이제 얼굴을 심하게 압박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런 경우라면 이제 삼 주 정도 있다가 시술 받으시는 게 좋고, 그리고 대부분 또 이제 생각하시는 게 우리 울세라, 슈링크, 더블로 다 이게 레이저라고 생각하시죠?
음.
그 레이저 아니에요. 레이저 아니고 초음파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길이가, 이제 침투 길이가 사 점 오 밀리미터 하고 삼 밀리미터 정도 나와요. 이제 앞에 카트리지 차이에 따라서 다른데, 그래서 그 아무래도 피부 가까이다 지방 이식을 하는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초음파라서요.
음. 네.
지방을 실제로 어느 정도 지방의 위축이나 뭐 파괴를 유도할 수도 있다라고 저희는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볼살이 너무 없으신 분한테 울세라하고 슈링크 뭐 더블유 이런 거 이쪽 부분에 너무 많이 하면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도 있어요. 적지 않게 발생을 하게 되니까 어, 그 시술은 제가 봤을 때는 삼 개월 정도 있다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삼 개월?
네. 아니면 이 차 지방이식까지 다 끝나고 나서 삼 개월. 네.
아, 풀페이스 지방 이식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을까요?
아, 이거 부작용은 네, 여러 가지 있겠죠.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건 뭐 석회화라든지 혹은 너무 과다주입으로 인해서 뭐 얼굴이 이제 너무 빵빵해 보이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석회화는 시간이 지나면 조금 완화된다는 보고도 있고요.
네.
그리고 뭐 지방, 근데 그건 아셔야 돼요. 지방 넣고 빠질 줄 알고서는 계속 맞아서 막 얼굴이 이렇게 되는 거는요, 다시 수술하지 않는 이상은 빼지기를 못해요. 뭐 녹이는 주사 택도 없어요.
네.
잠깐 좋아져 보이긴 하는데요.
아,
결국은 다시 해야 되니까 부작용을 막으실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적절한 선에서 스탑하시는 거예요. 이제 그만하셔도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은 그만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자기 인상에 너무 익숙해지기 때문에 사람들이 계속 지방 이식을 하게 되는 거고, 그 과거의 얼굴에 대해서 망각을 하기 때문에 또 계속 맞게 되는 거니까 하-, 하시기 전에 내 의견만 생각할 게 아니라 수술해 주시는 의사분한테 더 맞아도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물어봐주시고 맞을 필요 없으실 것 같다 이렇게 생각되시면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그리고, 어, 가장 치명적인 부작용, 예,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지방 이식을 할 때 이제 보통은 특히 이마 지방 이식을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저희가 가끔 뉴스에서 보면은 신문이나 신문이나 뭐 뉴스에서 보면은 아주 드물진 않지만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그런 뉴스를 접하실 수 있겠죠. 뭐 필러 했는데 지방 이식 했는데 실명이 되었다라는 케이스를 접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요, 이 주변부에는 혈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혈관들이 많은데 그 지방 알갱이가 들어가는 건 아니고 이제 지방 이식을 하다 보면은 유리지방이라고 해서 식용유처럼 이렇게 뜨는 지방들이 있는데요. 그것들을 잘 이제 깨끗하게 분리가 안 된다든지 했을 때 이마에 들어가거나 뭐 다른 부위에 들어갔을 때 그게 혈관을 타고 들어가서 이제 눈과 연결된 시신경과 연결된 혈관을 막게 되면은 이제 실명이 오게 되거나 그런 이제 좀 불상사가 생기는 거죠.
아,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 물론 경험해 본 적은 없고 없지만은 최대한 그런 일들이 안 생기게 하기 위해서 수술 전에 특히 이마 지방 이식 하기 전에는 저는 항상 혈관 수축제를 포함한 마취 주사를 놓고 이십 분 정도 있다가 수술을 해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눈썹 부분이라든지 미간 부분, 눈가 주변 부분에다가 네, 혈관 수축이, 수축제가 들어가 있는 마취 주사를 놓고, 그리고 이마 전체에도 네, 투메센트라는 용액을 놓을 때도 그 안에 혈관 수축 성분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놓은 다음에 저는 이십 분 정도 경과를 기다렸다가 혈관이 충분히 수축이 된 것 같은 이후에 이마 지방 이식을 합니다. 보통 뭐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경과를 그러니까 지키고 나서 하거든요.
음,
또 그게 장점이 뭐냐면은 물론 그런 실명 예방이나 이런 거에 대한 어떤 도움도 되지만은, 두 번째로는 그 잠깐 거기다가 이렇게 그 마취제를 넣어놔서 층을 만들어 놓으면은 지방이식 할 때 굉장히 정확한 층으로 들어가서 이쁘게 넣을 수가 있다는 또 장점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약간 조금 뭐 서둘러서 한 것도 뭐 그런 것보다도 한 십 분 정도, 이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수술하면은 좋습니다.
네.
네. 저는 그런 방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음, 그럼 오늘 제 질문은 끝난 것 같고 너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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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한 거는 다 풀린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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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이해되시고 뭐 어려운 거 없으셨죠? 아, 예.
네, 네, 감사합니다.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